그게 아니고 음습하고 더럽다 그래.
Yeah, she said like a toilet there.
진짜 더럽다 그러면서 우리한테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오지 말았어야지. 처음부터 이야기를 하고 오지 말았어야지. 아니
다행입니다. 여기가 아니라고 합니다. 지금 안에 우리 쿡은 다른 애들 밥 해주고 있대. 아, 어이가 없네. 어, 일로 가네? 길이? 저 롯지가 아닌가?
아, 이쪽?
아, 저 롯지인가 봐. 아, 엄마 뛴다. 평지 만나면 뛰어. 근데 법칙 있어, 법칙.
10초 가고 3초 쉬고.
<laughs> 아, 너무 도착을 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여기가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가 아니라고 합니다. 과연 어딜까요? 과연 어딜까요? 저건가? 쟤도 비슷해 보이는데 상태는 거기서 거기로 보입니다. 그놈이 그놈입니다. 일단 제가 이끄는 대로. 아, 그렇구나. 전혀 안 깨끗해 보이는데? Oh my god.
Prepare.
We cannot sleep maybe.
Like that is not clean now, but it is clean.
No, no, no. No, no. Just,
Is like that is come to good blanket or the shilling.
Oh my god, no. We cannot sleep there.
못하겠지.
못 자.
너무 더러워. 여자들이 이런 데서 어떻게 여자들이 자라고 그러고 그래, 저 새끼가.
그러니까 미쳤어.
어? 아니 텐트가 없다 그러면서 우리한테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오지 말았어야지. 처음부터 이야기를 하고 오지 말았어야지. 아니 미안하다 그러면 다인가?
그러니까.
ኧረ ገና ነው አሁን ላይ የሚሰራ ሌላ አስመርጠን እያሉ ነው።
아, 여기 있고 싶진 않아. 더러워.
ሌላ የለም። ይሄ ነው ያለ አልጋ።
ይህ ብቻ ነው።
어디가 어디가?
아니 더러워서 있고 싶지가 않다 거기에.
롯지 어디? 딱 another 롯지.
어? 너무 더러워. 아니 이게 깨끗하고 좋다며. 아니 이랬으면 오지 말았어야지. 이야기를 해봐. 야 미안하다 그러면 다니지 너가?
아, oh my god, I trust you. You said clean.
야 아니 너 그러려며.
I understand. But like that is this before any tourist sleep on this community lodge.
No, but we are really scary because we are just women, two women. So, who?
Yeah, so it is coming another human sleep because they are too parallel. It is a lot of beds here.
그냥 음습해.
This one like that is community life is and like that social life is very good for here.
아니 안 돼, 안 돼.
Oh, but we are not Ethiopian.
No, sir.
You understand?
No, yes, I understand because yes,
I understand your culture, but this one is we cannot understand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우리 관광한테, 우리
yeah.
because this one is our safety.
관광객하고 이야기하게. 말도 안 되지.
Yes, so I am promise.
So we are very, very scary.
I am responsible taking for you.
그게 아니고 음습하고 더럽다 그래. toilet 같다 그래.
Yeah, she said like a toilet there.
진짜.
For that is a new blanket, a new shoot, a new black, a new sleeping bag is to
Oh, but listen, their
일단은 텐트촌에 가보자 그래.
arrangement is for here.
smell is really you're dirty.
너 이런 식으로 여기 롯지가 없냐고.
You know that? In the room, that's not clean.
Yeah, I understand.
왜 너가 clean이라고 이야기를 했어?
Smell.
우리한테?
Smell not clean.
자기 믿으려면서.
I really disappointed of you.
깨끗하고선 이런 거 없다고 지금 이야기했잖아. 저기 충분히 있거든, 남을 텐데.
그냥
But another insect is not here.
일단 들어.
I mean another rooms. Okay.
아니 우리 관광객 아니냐고 물어봐봐.
We have to go.
여기 다 그러냐고 그래봐. 관광객들 다 여기서 잔대?
텐트잖아, 텐트.
거봐.
Like that we searched on the peoples.
일단 가봐. 가서 보자고.
일단 오케이, we can go tent. 오케이?
Oh yeah.
오케이.
Maybe tent area and we.
진짜 짜증나. 어우 진짜. 씨.
그니까. 아, 참.
아니 어떻게 이렇게 데리고 오냐. 아무리 200을 다 그럼 받지 말고 오질 말았어야지. 단체 관광 우리 쫓아갔지.
그니까.
아 진짜 그 이야기 좀 해. 이런 식으로 무책임하게 했으면 우리 여기 왜 왔냐고.
아.
왜 데리고 왔어?
아. 자, 여기 지금 가이드가 참 어이가 없네요. 지금 안에 우리 쿡은 다른 애들 밥 해주고 있대. 다른 애들 밥 해주고 있대. 이야, 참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이렇게 좋은 campsite를 주고 우리 보고 거기다가 자라는 거는 이 서양 애들 봐봐.
그 음습한 곳에 어떻게 데리고 가? 여기는 해가 들어오잖아. 밤늦게까지.
먹고 노는 거 봐봐, 여기서 지금.
미친 새끼 아니냐고.
당연히 여기서 우리 한국인들 자는 롯지도 저 롯지야. 햇빛 드는 롯지.
당연하지.
내가 봤던 롯지가 저기거든.
아니 저 음습한 곳에 음습하잖아. 일단 가서.
그래.
무덤도 아니고 쓰레기통도 아니고.
체육관에 있는 그 쓰레기 냄새 있잖아.
그래 그래.
그 냄새 확 나는 거야.
아니 미친 새끼가 사람을 갖다가 지금 아까
그러니까 내가 웬만하면 참고 자는데 거긴 못 자.
아 못 자지 당연히. 그 toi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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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를 이게 뭐야 무책임하게 저렇게 할 수가 있어 우리한테.
아니 이럴 거면 그룹으로 오지. 이러면 그룹으로 오지. 그니까 참 진짜 어이가 없다. 아, 너무 화가 나네요. 제가 묵고 있는 안에서 근데 뭐가 이렇게 즐거운지. 빨리 텐트나 준비하라 그래.
미친 새끼. 죽일 줄 알아.
아, 지금에서 우리 엄마가 엄청 열받았는데 나도 열받았고요. 일단 둘 다 화내면 쟤랑 싸울 것 같아서 일단은 텐트 지으라고 했고 매트리스도 처음에 안 된다더니
진짜 개판 5분 전이야.
Okay, I'm coming here. I'm going to there.
빌려오겠다고.
Okay, can you bring it to mattress?
오케이. 오케이. And our baggage, please. And the dinner, please.
It's bring. Yeah. It's almost ready.
Yeah. 오케이.
우리 점심도 안 주네요 얘가. 너 점심도 안 줬어. 우리 물도 안 줬어.
No problem.
우리한테 돈 쓴 거 아무것도 없어 얘가 지금.
I will be successful. Okay.
오케이, please, please.
너는 믿을 수 없어.
Please tell me what car.
진짜 그지 같은 놈이야.
<laughs> 지금 기분이 너무 나빴는데 일단 안에 매트리스 깔아줬고 얘가 우리 쿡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준비하고 있겠지?
쟤한테 우리 이거 사진 찍어도 되냐 물어봐서 쟤네들한테 인사하고 사진 좀 찍자 그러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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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 알았어. 저 이스라엘 할머니 할아버지가 초콜릿 주고 밥 주고 인제라 주고.
Yeah, we are dinner programs 7.
응.
Okay.
얘한테 이야기 우리 쟤네가 이거
어?
7.
Breakfast 7?
No, yeah.
Breakfast?
I mean, yeah, 7. Here. I mean dinner.
Dinner 7 o'clock.
Yeah, 7 o'clock. It's good.
그러니까 너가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거야 얘는.
It is good.
What kind of dinner?
What do you want? You can choose here. And vegetation soup. Our chef is inside.
Like a tomato pasta, 뭐 what about the fruit, bananas, coffee.
Yeah. Yeah, tell them. They are very experienced. This. Okay.
자, 일단 우리 쟤네들 봐봐. 저 가이드는 너무나 친절해. 지금 불 피워주고 막 지극정성으로.
이제 가서 봐야 돼. 응. 우리 보고 와서 떼래.
아까 내가 이상하게 저기 얘가 자기 저기 앞에 요리하는 데 서 있었거든.
해피해.
그냥 번쩍번쩍. 근데 그 전에 그 가이드가 먼저 말을 걸더라고. 자기 막 Korean 좋아 어쩌고 하면 좋다고 하면서 자기네 팀으로 오래. 그래서 가서 밥 얻어 먹고 <laughs> 놀다가 엄마를 부른 거지.
아, 밥도 얻어 먹었어 조금?
응, 응. 너무 잘 챙겨주더라. 지극정성으로.
쟤네한테 뭘 주지?
어? 그럴까? 어. 아유, 추워라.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